자, 지금부터는 이제 기출 문제를 연도별로 하겠습니다. 국가직 7급, 지방직 7급, 국가 9급, 그 다음에 지방 9급 순서대로 할 것 같아요. 그게 끝나면 뭐 국회직도 하고 경찰이나 뭐 소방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22년부터 16년도까지 할 건데, 자, 제일 먼저 이제 22년도, 이거는 본지 일주일밖에 안 됐죠. 일주일밖에 안 됐고 25문제로 는 다음부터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작년엔 좀 쉬웠는데 올해는 작년보다는 좀 어렵게 나왔습니다. 갈수록 어려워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새로운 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올해 문제를 평가한다면은 저번에도 간략하게 했지만은 사실 내용적으로 이상하거나 어려운 건 없었어요. 내용적으로. 다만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접근하는 방법을 몰랐다든지 문제를 파악을 못했을 때 좀 어렵게 느껴지는 문제가 몇 개 있었고, 뭐 피셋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요새 피셋형이라고 그러던데 언어 논리형이라고. 근데 저희 때도 그런 게 있었어요. 저는 피셋이 없었을 때도 그런 걸 풀었었는데 그냥 저는 사례 문제로 줘요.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이제는 너가 이 개념을 응용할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거지 뭐 읽기라든지 뭐 그런 걸 물어보는 건 아닙니다. 행정학의 지식 없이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행정학 지식이 있어야 되고 다만 이거를 그냥 대놓고 물어본 게 아니라 문제를 감춘 다음에 물어봤기 때문에 논점을 못 잡죠. 신행정학이라고 줘봐요. 누가 틀리겠어요. 근데 신행정학의 내용을 준 다음에 여기와 관련되지 않은 걸 물어보는 거야, 이제. 그치? 그러니까 사례를 주고 그 내용을 주고 내용을 물어보잖아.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올해 문제 보겠지만은 단순하게 어떤 개념 하나 준 다음에 가장 쉬운 구성 요소 물어보는 문제는 없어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문제 방식이야. 개념 주고 하나 개념 주고 그 개념 관련된 구성 요소나 특징을 물어봐요. 근데 그런 거 없잖아요. 이제 보다시피 어떤 개념을 준 다음에 개념의 구성 요소만 물어본 게 아니라 내용을 하나하나 물어봤죠. 또 요 문제는 보다시피 구조를 물어봤지만 구조 개념 하나만 물어본 게 아니라 일상기술과 공식성의 관계, 그 다음에 조직구조의 형태, 기계와 유기가 있다, 환경과 조직구조의 관계, 그 다음에 구조의 개념까지. 이거는 제가 만약 OX 문제 만든다면 4개가 나올 겁니다. 만약에 쉬운 문제라면 하나밖에 안 나와요. 하나 개념으로 연결돼 있을 거니까요. 그래서 어떤 개념을 주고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가 두 번째로 어려운 문제야. 여기도 마찬가지죠. 동기부여 준 다음에 학제 하나하나 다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이건 4개 지문이 나올 수 있겠죠. 이런 것들. 이건 응용 문제죠. 그치? 우리가 맨날 해산파워, 해산파워 내었지만은 이걸 응용해서 물어본 거야. 결격사유 문제가 잘 안 나왔지만 해임과 파면은 잘 나왔잖아요. 아마 다른 걸로 답을 취했으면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내가 왜 안 봤을 거니까 분명히. 집행유예는 끝난 다음에 2년, 그 다음에 형을 살았을 때는 5년, 그 다음에 파산은 복권되었을 때 뭐 이런 거를 안 봤을 거기 때문에 본 거라고는 해산 파업밖에 없는데 딱 이걸로 답을 내버렸기 때문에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다만 좀 당황했겠지. 이렇게 나왔으니까 내가 이걸 안 봤을 텐데. 근데 답은 이거밖에 없었어. 아마 다른 걸로 답을 만들었어 봐. 그러면 되게 어려웠을 겁니다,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뭐 5년인데 그 파산된 다음에 뭐 복권된 다음에 2년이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냈다면 분명히 많이 틀렸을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답은 맞았겠지만 심리적으로 시간이 모자랐다면은 쫓겼을 거라 생각하고요. 좀 내려가 볼게요. 또 개념 줬죠. 정실주의 엽관주의 준 다음에 개념 하나 물어본 거야. 이건 논점 하나밖에 없는 거야 지금. 다만 이제 문장 자체가 쉬운 문장이 아니라 좀 더 지엽적인 문장이 나온 거죠. 지엽적인 문장. 여기도 관료제에 대해서 줬죠. 관료제에 대한 계층제 특징들 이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역기능을 물어봤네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관료제 나왔을 때 특징은 특징대로 물어보고 역기능은 역기능대로 물어봤는데 보다시피 특징도 있고 역기능도 있고 좀 포괄적으로 줬죠. 요게 이제 9급과 7급의 차이예요. 9급은 논점을 뚜렷하게 줍니다. 관료제 역기능이 아닌 것은 딱 주기 때문에 역기능과 관련된 것만 찾으면 돼요. 반면에 여기는 관료제에서 포괄적으로 주는 거야, 이렇게. 이런 것도 있었고요. 어렵진 않았을 거야. 전문경력관이 나왔는데 새로운 제도지만 이건 9급에서 그대로 나왔던 거죠. 항상 행정학에 새로운 제도 들어왔을 때는 이런 걸 좀 봐둬야 돼요. 일단 분명히 기출지문이 있었기 때문에 또 깊이 나왔던 겁니다. 처음 나왔다면 어려웠겠지만은 이미 나왔던 지문이었고 역시 세부적인 내용을 물어봤습니다. 법령이라기보다는 전부 대학 교재에 있어요. 여러분들은 강사의 의견을 잘 존중을 안 해요. 저도 아마 수험생일 때 이렇게 많이 믿지 않았어요. 오히려 강사보다는 합격생의 의견을 더 잘 수용하시더라고요. 저는 그걸 동의합니다. 강사는 먹고 살라고 이제 말 그대로 이윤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윤 추구하는 사람보다는 그래도 그러게 아닌 사람이 훨씬 낫지 않을까 해서 아마 그 사람들의 신뢰감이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네가 풀면 몇 점 나올 것이냐라는 의심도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런 거 다 인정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그렇게 하시면서도 불구하고 그럼 강사를 믿지 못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럼 이 지문이 어디서 나왔는가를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전부 다 대학 교재예요. 그지? 9급이라면 주로 새행정학이겠지만 7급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정길 교수님의 정책학이라든지 남근근 교수님의 정책학이라든지, 그지? 인사 조직이 따로 나가 있기 때문에 정책학이 어렵게 나오는데 이번에 남궁근 선생님에서 그대로 나왔습니다. 재무행정은 윤영진의 새 재무행정이 있고요. 인사는 또 새 인사 조직론이 있습니다.
그지? 세조직론도 있고요. 이런 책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강사 말을 믿지 못하겠다면은 최소 7급 하신 분이라면은 이런 수험서는 한 권씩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비싸게 뭐 200만 원짜리, 300만 원짜리 프리패스 끊을 바에야 차라리 그런 책을 사십시오. 얼마 안 합니다, 그거. 얼마 안 하니까 한 10만 원, 20만 원이면 다 살 수 있는 책들이니까 쓸데없이 뭐 몇백만 원짜리 프리패스 끊어놓고 듣지도 않는 거 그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그런 책을 사신 다음에 비교해 한번 해보세요. 가끔 강사들 강의하는 거 저도 듣거든요. 그럼 이런 문제는 틀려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건 없어요. 한 문제 가지고 몇 년 갈 수도 있습니다. 커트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합격권에서 엄청나게 항아리처럼 몰려 있습니다. 하나 더 맞고 틀리고가 여러분의 수험 기간을 좌우합니다. 그냥 책 한 권 보면 돼요. 그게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라면은 제가 그렇게 말을 또 안 합니다. 근데 본문 맞출 수 있는 건데 왜 보질 않냔 말이야. 그거 보는데 많은 시간 걸리지 않아요. 뭐 그런 책을 보면은 수험 기간이 길어진다고요? 에이, 그건 그 책을 안 본 사람만이 하는 거죠. 길어지지 않습니다. 핵심 내용만 좀 보는 거니까요. 그리고 그런 걸 정리해 주기 위해서 강사들이 있는 거죠. 그런 말 하신 분들은 본인도 안 봤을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도 안 봤기 때문에 그 책에 있다는 사실을 모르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이거는 응용 문제였죠. 요게 뭐 피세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응용 문제야. 동기부여는 외재가 있고 내재가 있는데 네가 이런 걸 아는지. 성과급은 선물은 외재잖아. 그걸 응용해서 물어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릴 수 있겠죠. 그 다음 요것도 마찬가지야. 단절시계열이 준실험이라는 거는 여러 번 나왔죠. 근데 이걸 그냥 왜 단절시계열은 준실험이라고 그냥 외우기만 하더라고요. 아, 그러지 말고 이해 한번 해봐. 왜 준실험인가? 단절 시계열이니까 한 집단이니까 비실험 아니냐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건 맞아. 한 집단은 맞아요. 근데 여러 번 한단 말이야. 이러니까 앞에 집단, 앞에 하고 뒤에를 비교할 수 있잖아. 근데 앞에 거하고 뒤에 건 이미 상황이 달라지는 거니까 동질성은 떨어졌죠. 그러면 단절적이니까 여러 번 측정한 다음에 앞에 놈하고 뒤에 놈 비교하고 앞에 놈하고 뒤에 놈 비교하니까 비교가 있잖아, 지금. 그렇지 않나요? 비교가 있기 때문에 뭐야 이게 준실험으로 들어오는 거야. 이거는 남궁근 교수님 책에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책에 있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단절은 비실험이라고 준실험이라고 외우려고 하지 말고 왜 준실험인지 한 번만 이해하신 다음 그 다음에 내게 되잖아 지금. 그지? 강사한테 들을 이유도 없어. 책을 찾아보면 나옵니다. 근데 네가 찾기 싫으시니까 그냥 내가 설명해 드리는 거야. 근데 의심은 한번 해봐야지. 네 말이 맞는가? 그럼 한번 찾아서 한번 보면 되잖아요. 그 책 2만, 4만 원인가? 3만 5천 원인가 밖에 안 한단 말입니다. 중고도 있고요. 아니면 나한테 와서 빌려달라고 그래. 내가 빌려드릴 수 있어요. 찍어달라고 그러면 찍어드릴 수 있어요. 예, 잘못 찍어서 올렸다가 내가 저작권 때문에 걸릴까 봐 지금 못하는 것뿐이지 하나하나 이건 어디 책에 있다 다 내용을 올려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대학 교재에서 나오는 거지 자기가 만든 문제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왜 문제를 만들어요? 내가 뭔데 도대체. 그래서 한 기출문제 변형이라든지 기출문제 주는 거 아니면은 대학 교재 문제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로 베껴야 돼요. 왜 내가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낸다면 정말 내 의견대로 내겠죠. 근데 내가 뭐 박사도 아니고 연구 논문도 있는 것도 아닌데 제가 의견대로 내서 그게 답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최소한 그런 책에 대해서는 한 번 정도, 아니, 사기 싫으시면 도서관 가서 한번 빌려서 보십시오. 서점 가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요새 비닐사 있나? 한번 봐보시고 왜 이런 게 단절 시결이 준실험인지 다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말고도 더 깊은 내용도 있어요. 앞으로 더 깊은 내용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조직인사론이 어디로 가버렸어? 따로 나가버렸잖아, 국가직에서는. 그럼 어렵게 낼 수 있는 건 정책학이에요. 정책학, 지방행정, 인사행정, 아, 인사행정 나갔구나. 재무행정 이런 거 나옵니다. 올해 재무행정에도 어려운 게 뭐였냐면은 이것도 물어봤죠. 이거는 세행정에도 있어요. 그 다음에 법령에 있는 건데 요 유엔 평화 분담금 요거는요 법령에도 없어요. 그럼 어디 있냐면은 윤영진 교수님의 재무행정책에 그대로 사례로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그 사례는 어디서 나왔냐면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사례예요. 그 사례가 대학 교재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대학 교수님들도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라 어떤 근거가 쓸 거 아니야. 기재부가 발표한 자료에 이거는 의무지출이다라고 박혀 있습니다. 뭐 이건 틀려도 된다는 건데 뭘 틀려도 돼, 틀려도 되기는 책에 있는데 이걸 틀려도 된다고 하시는 분은 그 책을 아마 안 봤을 겁니다. 아, 있어도 안 봤겠죠. 갖고는 있을 거야 분명히. 강사가 이런 책도 안 갖고 있다면 그거는 강사 자격이 없는 거니까. 근데 그대로 있는데 왜 틀리면 돼? 그냥 보면 되는데 그냥. 그지? 그리고 옛날엔 경직성 경비하고 신축성 경비를 많이 물어봤지만 내용 자체가 의무지출과 재량지출로 바뀌었어요. 국가재정법은 중요한 법이고 시행령에 법에 규정된 것들은 전부 다 의무지출로 규정돼 있고 사례는 나와 있지도 않아요. 여기 이렇게. 그치? 아, 어쨌든 이것도 뭐 틀려도 된다고 말하는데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대학 교재 있는데 뭘 그래요? 강사 기출문제 아니어도 되고, 윤영진 선생님 딱 한 권이야, 재무행정권. 그 책. 몇 페이지 되지도 않아요. 다 읽으라는 것도 아니고, 지금 논의되고 있는 몇 가지 주제. 그걸 알고 싶으시면 뒤에 색인을 봐보세요. 색인에 있는 내용만 알아도 돼요. 색인에 있는 내용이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색인에 있겠죠. 최소한 색인만 봐도 아, 이거 처음 보는 용어네. 정리 한번 하시면 되는 겁니다. 몇 분 안 걸립니다, 그거. 그러면 맞출 수 있는데 그걸 무조건 틀리면 된다고 하는데 아니 그 한 5점짜리 갖고 지금 몇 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좀 어려웠냐면은 이걸 어려워하더라고요. 이거는 쉬웠고, 이거 중앙예산기관 변천. 아, 정말 중앙예산기관의 변천을 틀리게 만들었다면 어려운 문제 맞아요. 그지? 예산국이 제일 먼저였고 이걸 순서를 뭐 틀리게 만든다든지 기획재정원인데 뭐 기획 경제 뭐 바꿨다든지 그러면 이해를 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물어본 게 아니라 그냥 기획은 뭐 하는 곳이야? 중앙예산기관이야. 중앙예산기관하고 국고수지 총괄기관 물어본 거예요. 3원체제, 2원체제 물어본 거잖아, 지금. 됐지? 이거는 여러분 이걸 틀렸다는 거는 그러면 국고수지하고 중앙예산기관을 구별 못한다는 소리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틀리게 만들었다면 그 문제 정말 어려워요. 이거 94년도인데 뭐 95년도로 바꿔 틀리게 만들었다. 미칩니다, 그거는. 그지? 그렇게 만들었다면 정말 어려운 문제 맞습니다. 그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로. 대놓고 틀리게 만들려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게 61년도 설립인데 뭐 65년도 설립이다. 그럼 어려운 문제 맞아요. 근데 그런 걸 틀리게 만든 게 아니고 기획이 뭐 하는 곳이다? 중앙예산기관이고 그 다음에 재무부가 수지총괄기관이잖아. 우리가 기획재정부잖아요. 이 기획실이 뭐 하는 곳이야? 중앙예산기관이고 재정이 뭐 하는 곳이야? 수지총괄기관이잖아요. 됐지? 이걸 물어본 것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공부를 논점 못 잡은 거야, 이걸 틀렸다는 것은. 그리고 뭐 이걸 외우라고 하는데 뭐 외울 필요도 없다. 아, 외울 필요 없어. 이걸 물어본 건 아니니까. 그러나 답은 맞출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실행정하기로 줬으면 얼마나 좋았어요. 그지? 실행정하기라고. 근데 실행정하기를 안 주고 특징을 준 다음에 특징을 물어봤잖아요. 특징이나 배경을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문제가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옛날에는 어떤 개념을 준 다음에 구성 요소만 물어본다든지 개념을 준 다음에 또는 내용을 물어봤는데 이번에는 어떤 내용을 주고 내용을 물어보니까 엄청나게 길어지는 거죠. 근데 이건 실행저항 그래도 많이 봤던 것들이잖아. 이러니까 그래도 답은 맞췄을 거야. 근데 잘 안 봤던 뭘 볼까요? 뭐 혼돈 이론이라든지 뭐 이런 걸 준 다음에 이상한 이론 준 다음에 내용을 물어봐 볼까요? 뭐 넛지 이론 새로 들어왔죠? 넛지 이론의 내용을 준 다음에 넛지 이론 내용 물어봐 볼까? 그러면 상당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올 겁니다. 이제는 논점을 가릴 거예요. 왜? 논점을 찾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논점을 가린 다음에 거기에 맞게 이제 뭘 준다는 거야? 내용을 주겠다는 겁니다. 그치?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여러분도 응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문제를 봤을 때 답을 찾는 게 아니라 뭘 물어볼 것인가에 대해 논점을 먼저 잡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용어 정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내용을 정리해야 되겠죠. 논점도 못 잡았는데 뭘 암기할 거고 뭘 할 겁니까? 또 개념도 모르는데 뭘 정리할 거야? 항상 논점, 개념, 그 다음에 응용 문제 내용 요소들을 풀어가야 될 겁니다. 결정 요인론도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루이스 백을 틀리게 만들었다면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 혼합 모형이거든요. 이 루이스 백을 물어본 건 없으니까 역시 그 남궁우 교수님의 책에 있습니다. 그대로 있는 내용이야. 이걸 틀리게 만들었다면 정말 그 시험 문제 어려워요. 처음 보는 사람이 틀리게 만들었으니까. 아니잖아. 맨날 나온 도스 로빈슨이잖아요. 됐지? 그리고 문제는 좀 어려웠어요. 옳지 않은 게 아니라 옳은 걸 찾는 거니까. 그래도 답은 찾을 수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만약 이걸 맞게 만들었다면은 정말 그 문제는 어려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얘가 나왔기 때문에 루이스 백을 물어볼 수 있어요. 그 교과서에 보시면 루이스 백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직접 효과도 있고 간접 효과도 있고 정치가 정치 영향을 주기도 하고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목표는 드디어 이제 국가직에서 여태까지 그 선택 과목이었잖아. 사회에 막 섞이다 보니까 너무나 쉽게 나왔어. 그러니까 뭐 기출문제만 잔뜩 봐도 맞춘다, 맞춘다, 딴 거 보지 마라 이런 분들이 이제 먹혔던 거예요. 근데 7급은 이제 점점점 그게 힘들어질 겁니다. 앞으로요. 왜 안 나오는 게 나올 거니까 이제. 25문제니까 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또 과목이 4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과목이 빵꾸 났을 때 다른 거는 거의 100점 맞아야 돼요. 근데 경제학 100점 맞기도 어렵고 헌법이나 행정법 100점 맞기도 어려워요. 이러니까 행정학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돼. 뭐 이거 틀리고 저거 틀리고 안 봐 틀리고 실수에 틀리고 그럼 남는 게 거의 없을 겁니다. 그치? 그래서 답을 이걸로 만들었지 않았기 때문에 답이 그래도 쉬웠던 거야. 난 이걸로 틀렸게 옳게 만들었다면 되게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쨌든 답은 찾을 수 있었을 거고요. 어쨌든 깊은 내용이야. 너무 쉬웠고 이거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봐, 논점을 가렸잖아 지금. 논점을 가리고 내용을 준 다음에 내용을 물어봤다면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내용 물어보지 않고 그냥 학자만 물어본 거야 지금. 학자 거꾸로 봐봐. 사바티어 매지매니언 찾은 다음에 요걸 물어봤다면 쉽게 찾았을 거예요. 근데 거꾸로 이게 내용을 준 다음에 학자 찾으라고 한 거야. 더 어렵게 나온다면 내용을 준 다음에 요 내용을 또 다시 나열했을 거야. 이 관련 없는 것은. 그렇진 않았죠. 근데 이것도 어려웠던 게 뭐냐면 하향적이라는 건 알겠어. 근데 하향학자가 두 명이잖아. 사바티어하고 프레스만이 있잖아요. 이러니까 이 프레스만과 마지메니언을 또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책에 다 있습니다. 정정일 선생님이나 남궁 교수님의 책에 다 있어. 내 정치학이 어렵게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왜? 조직과 인사가 빠져서 그래. 빠졌기 때문에 그 조직과 인사론에서 조직과 인사가 어렵게 나오겠죠. 반면에 그 행정학에서는 그 남는 건 뭐밖에 없어. 지방, 예산, 그 다음에 정책 남았잖아요. 정책이 지금 계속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고 정책은 전부 학자 문제입니다. 전부 학자 문제들이야. 7급은 점점점 정책학이 어렵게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법률 나왔고 이거는 이미 봤던 거고 이것도 쉬운 문제였고 그것도 쉬웠죠. 그 다음에 선거 문제. 요새 계속 선거 문제 물어보고 있어요. 선거 문제 물어보고 있어. 근데 봐봐. 똑같아. 만약에 1번, 3번, 5번을 틀리게 만들었다면 정말 내용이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잘 안 보는 거잖아. 언제 선거가 실시되었는가? 완전히 국사 문제잖아요. 그치? 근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엮이는 게 뭐야? 언제 다시 부활했는가 그 얘기잖아, 지금. 61년도에 끊어져요. 쿠데타 다음에. 그러다가 91년도에 부활합니다. 맞죠? 91년도에 부활하고 91년도엔 단체장은 선거하지 않고 의원만 선거해요. 그러다가 몇 년도에? 95년도에 동시 선거하잖아, 지금. 그거는 맨날 봤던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봤던 역시 옳은 걸로 물어봤네요. 옳지 않은 게 아니라 옳은 걸 물어봤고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어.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틀렸다고 말하신 분은 변명입니다. 그거는. 정말 이런 걸 틀리게 만들어서 답을 만들었다면은 정말 어려운 이런 게 답이었다면 어려운 문제 맞아요. 정확히 언제 실시되었는가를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근데 사실 대학 교재 다 있는 내용이야. 다만 여러분이 안 봤던 것뿐이고 그리고 내 교과서다 어떤 교과서 다 정리돼 있을 거예요. 근데 잘 안 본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건 보잖아요. 91년도에 시작되었다. 이걸 안 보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나머지 보기 때문에 틀렸다고 변명하시는 분은 논점을 못 잡았거나 아니면 이거를 몰랐거나 아니면 시험에 경험이 없어가지고 당황했거나 이런 문제일 겁니다. 그다음 25번도 사례 문제로 물어봤죠. 국회직에서 물어봤잖아. 도덕 설득, 유인 처벌. 이거 말고도 뭐 홍보도, 딴 것도 있었는데, 그치? 그걸 물어봤는데 이건 엣지온이 문제잖아요. 강공규야. 사례 문제로 물어본 거예요. 이것도 또 피세정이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이렇게 많이 물어볼 겁니다. 앞으로는요. 왜 강공규 너무 쉽잖아요. 너무 쉬우니까 사례 준 다음에 이게 강제냐 규범이냐 공인이냐 물어봐요. 그래도 올해 문제가 또 난 나름대로 평이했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평가 문제가 없어요. 장단점 문제가. 장단점 문제가 들어왔을 때가 제일 어려워요. 왜냐하면 상황에 막 해석을 해야 돼서 그런 거야. 그게 상황 해석인 거야. 단순하게 이 개념, 이건 개념밖에 안 되는 거야. 이 개념이 도덕인지, 이 개념이 유인인지, 개념만 물어본 거지. 도덕의 장점, 그 다음에 뭐의 장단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려울 수 있어요. 아, 이건 좀 그런 게 들어왔구나. 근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문제에서 평가 문제는 거의 없어요. 행정이 가장 어려운 문제는 평가 문제입니다. 그치? 그러니까 평가 문제 나왔을 땐 원칙적으로 이런 장점이 있는데 예외적으로 이런 맥락이 들어가면 단점이 돼버려요.
이거 문제가 행정이 제일 어려운 문제인데 그런 문제는 없었고요. 어쨌든 가장 기본적으로 내용을 주고 개념을 주고 구성요소 묻는 문제는 없어요. 이건 구급 문제일 거고요. 개념을 준 다음에 관련 내용을 쭉 달아놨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길어질 수밖에 없고 짧은 문제가 없잖아 지금. 사례 문제가 한 두세 개 껴 있고요. 논점을 가린 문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뭐 연영을 준다든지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을 헷갈리게 한 문제가 몇 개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다 놓쳤다면은 고득점이 안 나왔겠죠. 그래도 70점 밑에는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70점 밑으로 맞았다는 거는 거의 행정 공부를 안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별로 기분이 안 좋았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기분 안 좋아도 뭐 어쩔 수 없어요. 어차피 붙으려고 하는 거지 떨어지려고 보는 시험은 아니니까. 제 강의 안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전 이 말을 하고 싶어요. 여기 나온 모든 지문들은 대학 교재입니다. 제 말을 믿지 못하시겠다면은 최소한 대학 교재, 내가 설명도 이거는 어디 교재라고, 이거는 정정길 선생님 책임 내용입니다. 이건 남궁근입니다. 이건 윤영진입니다. 이건 새행정학입니다. 이런 것들. 요새는 오석홍 선생님 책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최소한 그런 것들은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래봤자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안 되고 제가 만든 모든 지문들은 거기서 베낀 거지 컨트롤 C란 말이야. 제가 만든 건 없을 겁니다. 앞으로 예상 문제도 강의할 텐데 그런 예상 문제조차도 모두 대학 교재 문제들이에요. 저는 이제 앞으로는 기출문제나 기출문제 변형이 아니고는 제가 내지 않을 겁니다. 전부 다 대학 교재. 여태까지 그랬는데 더더욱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왜? 거기서 다 나와요. 9급이람 새행정학은 꼼꼼하게 보십시오. 강사 믿지 말고 새행정학 책 한 권 사가지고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7급이라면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7급에 새행정학이 나오는 건 없어요. 지금 넛지론도 아직 안 나왔는데 내년에 나올 수도 있겠죠. 그거는 7급이라면은 각론별로 지방자치론은 김병준, 그 다음에 재무행정은 윤영진, 그지? 그 다음에 정책학은 남궁근이나 그 다음에 정정길 선생님 책, 이런 거를 꼼꼼하게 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사행정은 지금 교수님 생각이 안 나는데 새 인사행정론이라고 있고요. 조직이론은 새 조직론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인사조직론을 보시는 분이라면은 반드시 봐야 돼요. 새 조직론하고 새 인사행정론은 반드시 봐야 됩니다. 그치? 그리고 관련 법도 봐두는 게 편해요. 물론 책에서 응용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근데 법을 한번 봐버리면은 딱 박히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반드시 한번 봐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경쟁률이 그래도 꽤 세고요. 나름대로 공부한다고 한다는 친구들이 지금 7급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됐죠? 행시 PAC 들어왔기 때문에 행시 공부한 친구들도 많이 내려와 있어요. 나름대로 다 열심히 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대충 몇 개 틀리고 글쎄 그렇게 해서 붙을 수 있을까요?
붙는 게 목적인데. 그리고 그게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들어간다면은 제가 말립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많이 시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보시면 되는 거니까 뭐 이걸 보면 뭐 망한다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대학 교재에 있는 걸 어떻게 안 봅니까? 그리고 중요한 논점인데 전문 경력과는 우리한테 중요한 논점이었어요. 거기에 대한 논문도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런 걸 어떻게 안 봅니까? 한 번 나오더라도 한번 봐두는 게 좋죠. 그걸 보는데 몇 시간 걸리는 것도 아닌데 정말 몇 분이면 되는데 논점만 잡으면 되는데. 됐지? 강의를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7급의 OT밖에 안 됐네요. 일단 이건 OT로 돌리고요. 쉬었다가 제가 22년도 문제 하나하나 풀겠습니다. 여기까지가 OT입니다. 감사합니다.